안녕하세요. 저는 분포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하나님의 문화청지기 양연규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신 그 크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흔히 이야기하는 모태신앙이지만 신앙이 없는 자였습니다. 저는 제가 태어났을 때는 엄마 아빠 두 분이 모두 교회에 나오셨기 때문에 유아 세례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부터는 어떤 이유로 인해서 교회에 나가지 않게 되셨고, 그렇게 저는 교회에 대한 기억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는 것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 당시 저는 제 자신만 믿으면 아무것도 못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갔습니다. 공부도 주위에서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진짜로 잘하는 줄 알고 제 안에서 저를 한없이 높였습니다. 친구를 성적으로 판단하고 그 아이의 자라온 배경, 가정 형편을 보면서 속에서 서열을 매겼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나보다 위에 있는 친구들에게는 잘해주고 밑에 있는 친구들에게는 막대했습니다. 학교에서 무리를 지어 다닐 때도 같이 다니기 싫은 친구는 제가 먼저 주도해서 그 친구를 소외시켰습니다. 입에 담기도 부끄럽고 무지한 행동들이지만 예수님을 만나기 전 저는 그런 모습의 학생이었습니다. 이런 저를 보면서 그 당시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마음 아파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크신 사랑으로 저를 360도 아니 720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 1년 전 교회 겨울 수련회 때에 큰 은혜를 내려주셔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죄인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모님보다 더, 이 세상 누구보다 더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 수련회뿐만 아니라 매주 매주의 예배를 통해서, 집회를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또 친히 내 삶 속에 들어와 주셔서 1년 동안 저를 단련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전 겨울 수련회에서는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1년이라는 긴 훈련 후에야 비로소 저는 제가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 나의 만족을 위한 이기적인 모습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만 사랑하겠노라고, 예수님이 먼저 가셨던 길을 따르겠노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면을 만져주시고 책임져 주셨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았더니 작년 1년 동안 고민했던 모든 고민들이 어느 사이에 해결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친구들과의 관계를 풀어주셨습니다. 1학년 때보다 좀 더 신경 써주시는 선생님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입학하고 땅바닥을 쳤던 저의 공부 의지를 불처럼 다시 활활 타오르게 해주셨습니다. 깨질 것 같이 위태위태했던 저의 가정에 사랑을 내려주셨습니다. 경제적인 면도 붙잡아 주셨습니다. 또 예전에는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됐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달려가야 할 길을 완전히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전에 제 꿈은 국제통역사였습니다. 그 이유는 그저 언어가 좋았고 남에게 강요받고 강박적인 분위기를 매우 싫어하는 저에게 프리랜서로도 활동할 수 있는 통역사는 너무 매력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회사는 절대 들어가지 말아야지 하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 시선을 옮기게 되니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대중매체 문화의 부담감을 주셨습니다. 연규야, 국제통역사 말고 나를 위해 국제문화를 바꿔버려 줄래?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 문화사업으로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회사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선한 문화로 세상을 바꾸고 싶어졌습니다. 그렇게 제 목표를 바꾸었습니다. 진정한 비전이 생긴 것입니다. 회사는 죽도록 들어가기 싫어했던 제가 제 스스로 회사에 들어가겠다고 하니까 제 주변 사람들이 모두 놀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회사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선한 문화를 창조하는 저를 상상하면 너무 기대되고 기쁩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시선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 중에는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나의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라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하나님은 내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로 고정하고 오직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사에 임하면 책임져 주시는 아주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사랑하는 고등이부 여러분, 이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살아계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끊임없이 교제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여기 오신 모든 새로운 친구들도 저에게 새로운 삶을 주신 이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시고 승리뿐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친구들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랑 한 번 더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나 말고 옆에 있는 친구, 앞뒤로 친구에게 You are special. 그냥 따라하지 말고 정말 정성을 다해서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다해서 한 번 더 합시다. 영어 못하는 친구도 있으니까 넌 특별해. 너는 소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제가 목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짧은 구절이니까 이해하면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 한 번 더 읽을 텐데요. 중요한 단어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성경을 안 읽다가 처음 읽는 친구들은 이게 뭔 말인가 하기도 하겠지만 뭔가 중요한 단어 하나 찾아보세요. 다 같이 다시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가 곧 영접하는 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고등부를 맡고 있는 문찬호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2년까지만 해도 안경을 꼈던 사람이에요. 지금 사진 나왔죠? 저기 안경 낀 사람이 저고, 옆에 있는 커트머리가 제 아내고, 앞에 앉아있는 애가 제일 말 안 듣는 우리 문경민이고, 아내가 지금 우리 아내가 배를 이렇게 만지고 있잖아요. 그 애가 태어나서 우측에 문소은이 됐어요. 그리고 어느 날 보니까 또 옆에 또 딸이 하나 있는 거예요. 저는 아들 하나, 딸 2명, 5명 가정에 있어요. 제 소개를 준비하면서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지금은 제가 안경을 안 끼고 있어요. 근데 2년 전에 안경을 꼈어요. 근데 제가 너무 불편했어요, 이 안경이. 그래서 빨리 벗고 싶었어. 그랬더니 어떤 분이 라식 수술을 소개시켜 주셨어요. 작년에 제가, 재작년에는 시력이 0.1이었거든요. 작년에 수술하고 1.0이 됐어요. 올해 재검을 받아봤는데 1.2가 됐어요. 갈수록 좋아져요. 오, 너무 좋아요. 근데 목사님이 진짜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생활의 달인이라는 거. 혹시 아세요? 목사님 그거 볼 때마다 막 감동을 받아요. 거기는 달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그 달인 중에 목사님을 경악하게 했던 사람이 뭐냐면 어떤 한 아주머니인데 50세도 안 된 분인데 얼굴은 노안이에요. 근데 그분이 하는 일이 뭐냐면 공장에서 수많은 물건들이 나오는데 첨단 기계로도 못 보는 거를 이분은 그냥 눈 하나 깜빡깜빡 하면서 불량품을 찾아내요. 기계로는 못한대. 근데 그분은 할 수 있는 거야. 제가 그걸 보면서 감동을 받았어. 우와, 사람의 눈이 저렇게 좋을 수가 있나. 며칠 전에 또 TV를 보는데 태국에 수린군도라는 데가 있대요. 작은 섬이겠죠. 거기에는 모겐족이라는 사람이 살아요. 그분들의 시력이 몇 점 몇인 줄 아세요? 9.0이에요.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9.0이야. 독수리보다 눈이 더 좋아.
목사님 예전에 몽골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어요. 몽골에 가니까 몽골 평원에 있는 사람 시력이 몇 점 영인 줄 아세요? 4.0이에요. 이 사람들은 높은 건물을 볼 일이 없고 늘 녹색인 평야만 보니까 전부 시력이 독수리의 눈이야. 가만히 생각해봤어요. 야, 나도 눈이 참 좋아지면 좋겠다. 지금은 1.2밖에 안 되지만 나중에는 정말 좋아지겠지? 이런 생각을 한 찰나에 목사님이 하나를 깨닫게 됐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사람을 볼 줄 알고 그리고 멀리 볼 줄 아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을 볼 줄 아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자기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똑바르게 보지를 못해요. 사랑하는 우리 고딩 친구들도 대부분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냐면 옆에 있는 친구와 비교해서 자기를 바라봐요. 옆에 있는 친구보다 내가 조금 이쁘면 나는 이쁘다. 내가 이쁜 줄 알았는데 양옆에 미인이 나타나면 나는 찌질이다 하고 기준이 그때그때 달라지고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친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제 마음에 늘 짐이 있다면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것에서 좀 해방하고 싶어요 했던 사람이 쓴 글이에요. 저한테 편지를 보낸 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너무나 볼품없고 가진 것이 없다. 그 때문에 가족과 세상은 나를 무시한다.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못하도록 최고가 되고 싶다. 하지만 나는 뭐 하나 제대로 할 줄 아는 것도 없다. 이러한 나의 무능함은 내가 가진 큰 장애물이다. 이 장애물을 뛰어넘기 위해 나는 늘 긴장한 채로 강한 의지로 살아간다. 웃음도 없다. 눈물도 없다. 근데 점점점 자신이 없다. 시간은 흐르고 벌써 고3이다. 최고가 되지 못한다면 내 인생은 비참해질 것이다. 우리 교회 다니는 한 학생의 고백이었어요. 자기 자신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해요. 근데 이게 우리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목사님이 지난주에 한 어머니를 만났어요. 그분이 저한테 고백한 내용을 또 한번 읽어드릴게요. 목사님, 저는 참 나쁜 엄마입니다. 제가 그 말을 들었을 때 좀 이해가 안 갔어요. 왜냐하면 그 엄마 굉장히 아름다우시고 고품격처럼 느껴졌거든요. 제가 볼 때는. 애한테 화를 막 내거나 다그치거나 할 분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목사님, 저는 참 나쁜 엄마예요. 저는 부모라는 역할이 제 딸을 올바로 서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믿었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올바른이라는 말 속에 무엇을 집어넣냐에 따라서 제 태도가 달라졌어요. 저는 우리 딸을 열심히 공부시켰어요.
그리고 딸이 힘들다고 얘기할 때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잘 견뎌내. 너만 힘든 거 아니야? 다른 아이들도 다 똑같아. 그리고 때로는 용기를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우리 딸이 좋은 대학에 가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늘 좋은 대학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결국은 성공의 길을 걷게 하는 것이 저의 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의 자랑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엄마가 왜 나쁜 엄마라고 얘기했는지 맨 마지막에 가서 알게 됐어요. 이 엄마는 자기 딸을 열심히 공부시켰고 좋은 학원에 소개했고 늘 좋은 대학, 좋은 대학, 좋은 대학을 주문처럼 외워줬어요. 그리고 딸이 때로는 힘들어 엄마 나 못하겠어 할 때마다 격려하고 용기하면서 더 열심히 하라고 채찍질을 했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엄마인 나를 위해서. 자기를 가장 사랑할 줄 알았던 그 엄마도 자기 딸을 똑바로 바라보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엄마가 엄마들끼리 모임에 가서 계모임이나 사랑방에 가서 늘 했던 게 뭐냐면, 야, 너희 집 딸은 어떻게 공부 잘해? 너희 집 딸은 어떻게 그렇게 이뻐? 하는 말을 늘 즐기면서 살았대요. 근데 그거는 지나고 보니까 올바른 교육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에 처음 나온 친구도 많을 거예요. 저는 이러한 고백이 이 친구 한 사람, 이 엄마 한 사람의 고백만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남들과 비교해서 자기 자신을 보고 남을 쳐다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생에 불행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비교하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보는가를 알려주고 싶어요. 여러분, 이 성경은요, 2000년 전이나 지금이냐 2000년 후나 동일한 능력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전하는 게 저의 비전이요, 저의 꿈입니다. 여러분, 짧은 시간이지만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요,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바라보냐면 한 사람 한 사람 누구보다 귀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앞에 보는 것처럼 You are special입니다. 너는 특별한 겁니다. 너는 다른 것입니다. 너는 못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다른 너만의 기쁨이 있고 너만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왜? 우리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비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창조하시고 너는 특별해, 너는 스페셜해 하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바로 좋으신 우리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이걸 알려주지 않아요. 세상은 진화론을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화되어서 지금 네가 여기 있다고 나옵니다. 진화론의 유일한 동기는 하나입니다. 우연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진화되었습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우연히 세포분열을 통해서 지금까지 진화가 되었다고 얘기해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넌 우연한 존재야. 이 얼마나 불쌍한 거예요.
세상이 가르쳐주는 대로 하면 우리 우연한 존재예요. 어쩌다 생긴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어찌하다가 생긴 존재예요. 그러나 성경은 단 한 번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은요, 한 사람 한 사람을요 계획하셨고 지명해서 선택해서 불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잘생겼든 못생겼든 몸매가 저하고 비슷하든 관계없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좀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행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수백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제가 나갈 때 시험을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1등이 있을 거고 꼴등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 꼴등은 늘 불행해요. 1등은 안 불행한 줄 아세요? 1등도 그 1등 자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늘 불안과 염려 속에 살아야 돼요. 왜? 비교. 근데 우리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비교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의 존재 자체로만 기뻐하시고 행복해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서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참 이상하죠? 우리는 이걸 깨닫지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을 몰라요. 못 믿어요. 말해줘도 안 믿어요. 이유가 딱 한 가지예요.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바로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 목사님 진짜 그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왜 교회만 오면 그 좀 불편하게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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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죄인이에요. 근데요, 이 얘기 안 하면 안 돼. 왜? 성경이 이 얘기를 하기 때문이에요. 저도 때로는 이 얘기 안 하고 싶을 때가 있어. 그러나 성경이 이 얘기를 분명히 해요. 모든 문제의 원인이 있는데 그건 뭐냐? 우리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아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 새로운 친구들, 내가 뭐 잘못했는데요? 내가 그렇게, 아니요, 저는 별명이 뭔지 아세요 목사님? 뭔데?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에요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더 무서운 게 하나 있어요. 죄의 결과입니다. 성경은 죄의 결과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성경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이 땅의 삶이 끝이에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대학이에요. 취업이에요. 성공이에요. 그리고 때로 결혼이기도 해요. 그러나 성경은요, 그 다음 것도 얘기해 주는데 그게 뭐냐면 다음 세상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것만 없으면 오늘 목사님 설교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다음 세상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저는 고등부를 맡고 있고 청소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요, 이번 주에도 수백 명의 친구들을 만났어요. 학교를 찾아가요. 이번 주에도 남일고, 해강고, 동인고, 센텀고, 양운고 매일마다 찾아갔어요. 얼굴을 딱 보면요, 애들이 다 짓눌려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럴 때로는 물어보고 싶어요. 야, 네 반에서 몇 등 하는데? 공부를 잘해서 힘든 게 아니라 그냥 힘들어. 학교 다니는 것도 힘들고.
교실에 앉아있는 것도 힘들고 급식 먹으러 가는 것도 힘들고 다 힘들어. 그러니까 늘 이 피곤에 쩔어 있고 행복함이 얼굴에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야, 진짜 복음, 행복한 게 뭔가를 알려주고 싶었어요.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진짜 행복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술을 마시기도 합니다. 목사님이 대학생활을 할 때요, 대학 문화는 술 문화입니다. 근데 희한하죠. 이 문화가 취업을 해도 집안의 가장이 되어도 떠나질 않아요. 그래서 그들이 술을 먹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 고통에서 잠시 벗어나기 위해서예요. 너무 힘들다 보니까 술을 마시고 조금 취하면 편안하대요. 근데 그 편안함이 언제 깨지는 줄 아세요? 언제 깨지는 줄 아세요? 술이 깨면 똑같이 깨집니다. 그리고 다시 그 고통 속에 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깨고 싶지 않으니까 날마다 술을 먹는 거예요. 술 없이 살 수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미 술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안 그러세요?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대학이라는 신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중독이라는 신이 붙들고 있을 거예요. 스마트폰 좀 끊어버려야 되는 거 내가 알고 있죠. 야동 끊어버리는 거 알고 있죠. 폭력적인 거 끊어버리는 거 알고 있죠. 나쁜 습관, 나만 알고 있는 이 나쁜 습관 끊어버리고 싶지만 또 똑같은 시간에 내가 그 자리에 있는 거. 왠지 아세요? 바로 죄 문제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평안, 참 행복은요, 대학을 들어감으로써 행복이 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대학생한테 물어보세요. 대학 들어가면 또 불행해지고 또 염려가 생기고 또 힘들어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진짜 행복을 맞이할 수 있는 비결은 따라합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바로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인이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 인생에서 여러분의 주인이 바뀌어야 돼요. 고등학생 때까지, 아니 중학교 때까지는 엄마가 주인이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하라는 대로 살았어요. 근데요, 이제 머리가 커지고 힘도 커지고 자아가 생기고 내 고집, 내 생각이 생기면 이제 여러분 결정할 때가 왔어요. 과연 일평생 내 마음대로 한번 살아볼 건지, 그래서 고통 속에 거하든지, 아니면 오늘 목사님이 얘기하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삼고 주님 안에서 행복함을 누리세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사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면 진짜 행복이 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뭐냐면요, 최근에 박근혜 대통령이 중동에 갔어요. 중동의 한 나라에 가면 그 나라의 대통령이 나와서 뭐 합니까? 환영 인사를 해요. 예를 들어 박근혜 대통령이 그 나라에 갔는데 동장이 나왔어. 그건 영접이 아니에요. 진짜 주인이 나와야 돼. 그러면 그 나라의 대통령이나 총리가 나와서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는 게 영접입니다. 똑같아요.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때까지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었다면 이제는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는 것, 그게 바로 영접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가 이 꼴이에요. 영접하는 것이 믿는 자고 믿는 자가 영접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 고등학교 생활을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고 일평생 행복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목사님 왜 예수님을 꼭 믿어야 되나요? 예수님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행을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산에 올라가기도 하고 혼자 고통을 느끼기도 하고 안 돼요. 죄는요, 죄를 짓지 않은 사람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예수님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해결해 주셨고 대신 지고 3일 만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거, 그게 기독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특별히 새로운 친구들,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죄 가운데서 발버둥 치지 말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자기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여러분 진짜 구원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요 행복이 와요. 예수님을 믿으면 마음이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요 염려가 사라지고 불안이 사라져요. 그리고 내 인생을 주님이 해결해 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간증한 친구, 오늘 대표 기도한 친구, 모든 친구들이 딱 하나, 자기 인생에서 진짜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지만 그냥 엄마 아빠 따라 교회 다녔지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그러나 수련회 때 진짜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나의 더러운 모든 제약들이 사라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가 누구를 위해 살아야 될지가 분명해졌다는 오늘 간증을 들었잖아요. 저는 이 간증이 이 한 사람만의 간증이 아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앉아있는 친구들, 오늘 새로운 친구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안에서 꿈을 가지고 주님 안에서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목사님을 따라 한번 기도할게요. 여러분 아직 처음 기도한 친구 있을 테니까 목사님이 얘기 한번 따라서 한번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저를 특별하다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저를 소중하다 말씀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나니 내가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제가 죄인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 죄를 내려놓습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세요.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인정합니다. 나를 이끌어 주시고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 단 한 명도 우연히 앉아있는 친구가 없는 줄 믿습니다. 선생님 따라 친구 따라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그 영혼을 사랑하셔서 부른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시고 매주마다 말씀과 기도로 변화되고 주님 때문에 행복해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후로 다시는 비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볼 때 참 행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다 학생들입니다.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총명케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암기력과 수리력을 더하여 주셔서 이 땅의 학문을 능히 감당해내는 우리 고등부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까지 꿈과 비전이 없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무엇을 위해 공부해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참 막막한 아이들도 많습니다. 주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내 죄 문제가 해결될 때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비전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가정을 놓고 기도합니다.
행복하게 살고 싶지만 물질의 문제 때문에 가정이 헤어진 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가정이 무너진 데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 엄마와 우리 아빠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가정에 사랑과 평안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 학교가 회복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등학교 3학년 아이들도 많습니다. 이제 며칠 뒤면 수능을 치고 입시를 칠 텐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두려움 속에서 염려하며 불안하며 디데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학 앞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대학과 취업과 성공을 주무를 수 있는 지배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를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꿈과 학업과 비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내가 연약한 죄인임을 깨닫고 더 이상 내 고집 내 뜻대로 하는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우리 모든 고등부 지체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